중하계층에 대해서 돈을 바로 쓰는 거잖아요. 상대적으로 큰 기회를 줄 것 같다. 외국에서는 상상도 못하죠. 뭔가 우연적으로 딱 들이맞는 뭐가 있는 것 같다, 이번에. 예. 안녕하십니까, 박찬웅입니다. 오늘 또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긴급 재난지원금 가지고 좀 이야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물론 당연히 경제 효과를 얘기할 건데, 옆에 이웃나라 일본 그리고 또는 미국, 일본과 저기 유럽 비교해서 좀 상대적으로 우리가 효과가 클 거다. 우리가 갖고 있는 경제 체계 또는 문화적 시스템이 이 효과가 크게 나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목은 저렇게 정했습니다. 일본과 경제 효과가 다르다. 일본하고 바로 비교하면 어, 확 이해될 게 좀 많습니다. 두 번째, 기부가 아닌 꼭 그래서 뭐해라? 예, 소비하셔야 됩니다. 정말 강력한 자금 회전을 만들기 위해서 꼭 소비하셔야 됩니다. 자, 위기의 역발상이 기회를 만든다. 지금 이제 긴급재난지원금인데요. 뭐 전 세계가 다 같이 뿌리고 있습니다. 왜? 예상치 못한 공격이었고 모두에 대한 공격입니다. 근데 이 모두의 공격이기 때문에 이겨내는 자, 먼저 도드락 치고 나가는 자는 상대적 기회를 잡을 수밖에 없다 봅니다. 뭐 이 공룡 사진 뭐 다 아시죠? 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지구상에 없죠, 지금 현재. 예, 없습니다. 이분 이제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분인데요. 예, 찰스 다윈이라고 종의 기원, 예, 진화론 얘기하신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한 명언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살아, 살아남은 종은 가장 강한 종도 아니고, 예, 가장 똑똑한 종도 아니다. 변화에 가장 잘 적응한 종이 살아남는다. 자, 적응의 문제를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급변한 시대죠. 그러다가 갑자기 예상치 못한 바이러스까지 와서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이거에 준비됐느냐. 그게 이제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 이 얘기겠죠. 지금 이제 가장 무서운 게 이게 예상치 못한 공격입니다. 바이러스잖아요. 옛날 공룡은 그 우주에서 날아온 혜성 충돌로 전혀 준비할 수가 없죠. 예, 준비할 수 없는. 근데 준비할 수 없었기 때문에 우연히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뭔가 우리가 갖고 있던 문화나 지형이나 뭔가 다른 게 이번 사태에 딱 들어맞는 뭔가, 예, 그게 좀 필요한 것 같고 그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걸 풀어서 오늘 얘기할까 합니다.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의 중심은 돈의 회전. 자, 재난지원금이 자본의 회전. 제가 이전에 관광업 얘기 많이 할 때 자본의 회전 갖고 얘기 많이 합니다. 특히 양극화 사회에서 이 아래계층, 중하계층에 대해서 뭔가 직거래 시스템, 돈을 바로 쓰는 거잖아요. 예, 대기업 거쳐서 오는 것도 아니고 국가 거쳐서 오는 것도 아니니까. 이게 사실은 효과적일 때 예, 상대적으로 큰 기회를 줄 것 같다는 얘기를 할 거고요. 거기서 오늘 풀어갈 네 개의 이슈는 이겁니다. 하나는 자영업. 자영업 비율이 대단히 높습니다. 이거를 역으로 풀어볼 겁니다. 두 번째, 교통비. 예, 대단히 쌉니다. 상대적 비교를 말하는 겁니다. 예, 쌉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밤문화. 밤문화니까 뭐 이상한 문화 생각하지 마십시오. 시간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대한민국만 갖고 있는 황금 시간대가 있습니다. 어느 나라든 저녁 일곱 시도 열두 시 사이 죽는 타이밍입니다. 다 문 닫습니다. 장사하지 않습니다.
한국은 인구 대비해서 소비 형태로 상당히 큰 황금 시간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속도. 뭔가 돈을 풀어서 쓰고 싶어도 정부 지원이 찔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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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시장 효과가 잘 안 납니다. 한 방에 에, 그게 어떤 걸 만들어내는지 보실 겁니다. 자영업 비율 대단히 높습니다. 예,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 뭐 오백만 가구, 옆에 숫자 보시면 오백만 보실 겁니다. 예, 오백만 가구가 넘고요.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이제 오백만 가구 넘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율도 항상 이십 퍼센트 이상이고요. 항상 이렇게 쭉 왔다 갔는데 오백만 가구란 게 엄청난 숫자죠. 예, 가족까지 생각하면. 그래서 보통 어떤 기준을 잡냐 약간 다르지만, 예, 정부정부에 보통 이제 이십이, 삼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내외 왔다 갔다 합니다. 뭐 우리나라만 비교해가고 모르죠. 외국은 어떤데. 어, 기사 스크랩 했습니다. 한국 자영업자 비율, 예, 오이시디 가입국 오 위, 이십오 점 일 퍼센트. 어, 거기서 이제 뭐 좀 괜찮은 나라로 비교했는데 이 표, 어, 다 나오긴 나왔는데요. 어려워요. 그래서 좀 중요하고 좀 빼봤습니다, 제가. 대한민국 자영업 비율 이십오 점 일 퍼센트. 그럴 때 그 기준 하에서 자, 미국 육 점 삼 퍼센트. 와. 영국 십오 점 일 퍼센트. 오. 일본 십 점 삼 퍼센트입니다. 일본이 관광업이 흥행이 막 해서 막 말 많은데, 예, 그래도 몇 프로? 예, 십 점 삼 퍼센트. 예. 일본 관광 가셔보시면 저녁에 빨리 문 닫는 거 보셨죠? 예. 미국 대도시, 예, 더 심합니다. 영국, 아, 영국 펍이라고 이제 뭐 축구 보는 이런 가게 말고는 다 문 빨리 닫습니다. 예, 닫아요. 그게 사실은 소비 형태가 달라서 자금 회전에서 좀 다릅니다. 저희가 인구가 우리나라가 좀 작아도, 예, 그런 다른 소비 형태로 커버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미리 좀 말씀드립니다만. 자영업 왜 이렇게 많을까? 뭐 누구 말처럼 정말 저 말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자영업 공화국. 먹고 살기 힘들어서 뭔가 해보기 할 게 없어서. 근데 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우선은 이것만 기억하시자고요. 지금 이 순간은 다양한 자영업, 자영업이 많다. 그것만 오늘 기억하시죠. 저 말이 사실은 쓸 데가 많다는 거거든요. 어떤 돈이 나왔을 때 쓸 곳. 긴급 재난지원금이 나옵니다. 근데 사용해야 하죠. 또 단기간에 사용해야 됩니다. 어떤 돈이 있는데. 근데 사용할 곳이 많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나라는 자영업으로 먹고 사는 분이 많습니다. 국민 가구에 대비하면 이십오 퍼센트라는 소리는 사분의 일 가구입니다. 대단히 많다는 걸 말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용할 곳이 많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그래서 사실은 미국처럼 식료품 무슨 소리냐면요. 이게 엑스표 할 거예요. 예. 미국 여, 이, 여러분이 기사 보시면 한국은 이번에도 뭐 어떤 재난지원 뭐 이게 기금은 여기 쓰네 여기 못 쓰네 막 이런 거 비판도 많고 말 많지만 미국이나 딴 나라 보시면 기사에 마트에 줄 쫙 쓴 거 보셨죠? 예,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마트 앞에 줄 서 있어요. 그 돈 갖고 뭐만 한다고요? 예, 식당 가서 먹는 거 아니고요. 막 대부분, 대부분 뭐 한다? 형족 때문에 식료품 사기 바빠요. 실업자 수도 엄청나게 증가했고 엄청나게 압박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시 우리나라처럼 다양하게 가는 게 아니에요. 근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문화 자체나 이런 게 많이 달라요. 아까 제가 그랬잖아요. 우리나라에는 다양한 자영업이 많다.
이걸 역으로 생각하면 우리가 정부가 어떤 돈을 내려줬을 때, 자, 이걸 쓸 곳만 많아준다면 또 단기간 다 써야 되잖아요. 그렇다면 자영업으로 먹고 사는 분이 또 많으니까 혜택 볼 분이 많다 적다? 아, 많다. 역으로. 제가 그래서 아까 위기와 기회라는 게 약점이라는 게 약점을 잘 생각하면 사실 어떻게 약점으로 얘기했거든요. 자영업. 근데 어? 저런 효과, 즉 정부가 어떤 비타민을 투여했을 때 효과 나기에는 효과를 볼 사람들은 우선 숫자는 아, 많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용하기 많다는 건 직거래. 즉 항상 말하지만 이 그 관광업 시대 똑같아요. 바로 돈 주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다 많은 가구 영향을 주는 거고요. 한국 비율이 되게 높죠. 그래서 한국에는 이런 재난지원금을 줬을 때 혜택을 볼 분이 많다 적다? 아, 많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우선은 여기까지는, 거기까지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혜택 볼 분이 다른 나라 대비해서는 많다. 대부분은 이제 뭐 직장인 대상 장사 아닌 이상은 저녁, 예, 우리는 저녁 시간, <laughs> 저녁 식당 많이 하시죠. 근데 그때 믿고 왔을 때 저녁에 집에 갈 때 생각 많이 하시잖아요. 교통비. 예. 대한민국 사실은 이거 사진에 이거 다 나오는데 지하철도 있고 뭐 도로망 잘 돼 있고 다리 잘 돼 있고 다 잘 돼 있는 거 보여드리는 건데요. 우리나라는 정말로 저렴하죠. 대중교통비. 이게 사실은 저녁 문화를 만드는 요인 중에 하나거든요. 옆 나라 일본 비교하면 엄청난 차이를 갖죠. 일본 분들이 저녁에 여자분들 뭐 잘못 위하면 집에 가고 막 노는 것 같잖아요. 잘못된 우리가 문화를 이해하면. 근데 일본 여자분들 되게 집에 일찍 가요. 어, 안 가면 월급도 작은데 아니 안 올랐거든요. 제가 지난번 동영상 보여드렸잖아요. 뭐 백팔십만 원, 백육십만 원. 예. 그 돈의 교통비는 어마어마하거든요. 택시 타면 큰일 나요. 큰일 나. 월급에 얼마가 나가요. 지금 몇 분의 몇이. 큰일 나거든요. 그래서 집에 빨리 갈 수밖에 없죠. 더군다나 이제 도시화율 매우 높은데 일본도 높죠. 근데 우리 도시화율은 정말 우리는 짧은 거리에 모여 살아요. 짧은 거리. 그래서 대중교통비도 싼데, 그래서 저녁에 한번 에이 친구들하고 술 한잔 하면 내가 모험할 수 있어요. 예, 정말 차이가 커요, 이게. 그래서 이 저렴한 대중교통 가격이 사실은 이 활성화시킬 수 있는 요인 중에 또 하나예요. 돈을 썼을 때 교통비를 못 쓴다 하더라도 내가 식당에서 삼겹살에 친구하고 소주 한 잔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좀 늦게 담소를 나누더라도 문제 없는. 또 그게 되면 교통비는 재난지원금 안 쓰지만 활용하게 되죠. 그쪽 돈을 쓸 수 있죠. 택시비, 어, 이건 내지. 왜? 저렴하니까. 저렴하니까 쓴다니까요. 서울 대비해서. 그래서 되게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고요. 사실은 좀 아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택시 비싸다면 생각해 보세요. 숙박비 비싸다면 주차비도 엄청 비싸요. 차 갖고 다니고. 그리고 집이 좀 많이 외곽에 쭉 퍼져서. 예. 이 나라 일본. 일본의 서민들이 정말 많이 겪는 거.
정말 집에 일찍 가죠, 평일날. <laughs> 그래서 평일 저녁 약속 빈도가 엄청 뚝 떨어져요. 사실은 평일 저녁에 약속을 잡고 이렇게 막 저녁에 나갈 수 있는 나라가 전 세계에 진짜 드물어요, 정말 할 수 있는 게. 정말 드문 나라예요, 대한민국. 그래서 소비 형태의 다름이 사실은 우리보다 더 많은 인구가 있는 나라보다 내수시장은 작을지 모르나 회전율에서 다른 소비 형태로 커버하고 있는 나라가 대한민국. 그래서 이제 거기에 또 가장 많은 역할을 하는 게 교통비용, 뭐 이런 체계, 이런 것들이거든요. 짧은 거에 모여 산다는 거. 그래서 자영업도 많고 당연히 발달했고 교통비가 싸죠. 그러니까 이 저녁 시간을 활용을 많이 하죠. 저녁 시간이 황금 시간인 나라, 어, 대한민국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밖에. 오후 일곱 시부터 열두 시. 사실 밤새 먹을 수도 있죠. 사실 외국에서 드문 얘기거든요. 사실 그런 면에서 치안 것도 되게 치안도 잘 돼 있죠. 우리나라 뭐 지금 뭐 씨씨티비 장난 아니잖아요. 또 각 차에 다 있잖아요. 그런 게 발달할 수밖에 없는 게 저녁에 우리가 문화가 발달하다 보니까. 그래서 복합적으로 발달을 했죠. 그런 요인 때문에. 외국에서는 상상도 못하죠. 네, 상상 못합니다. 대단한 나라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그랬잖아요. 뭔가 우연적으로 딱 들이맞는 뭐가 있는 것 같다, 이번에. 네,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의 자영업 비율, 교통비, 그 다음에 이런 문화, 저녁 시간을 사람들과 같이 하는 문화. 이게 사실은 이제 회전을 빨리 할 수 있죠. 갑자기 돈 줬잖아요. 물론 유흥비 쓰면 안 되죠. <laughs> 수가인데 식당 우리 갈 수 있잖아요. 식당 갔다가 유흥비는 조그맣게 뭐 같이 모았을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다 보면 교통비 쪽으로 또 쓸 수 있는 거고. 재난지원금 쓴다는 게 아니에요. 자비를 쓰더라도 저렴하니까. 예, 회전을 빨리 할 수 있거든요. 사실은 내수시장 갖고 얘기 많이 해요. 일본에 따라 비교하면. 근데 그건 알아요. 뭐 어떡할 거야. 인구가 많다는데 그걸 내가 우리가 뭐 커버를 하기도 인구가 좀 많은데. 예, 그런데 다른 걸로 얘기하면, 돈의 회전율 갖고 얘기하면, 예, 다르다 이거죠. 예. 뭐 밑에 얘기는 뻔한 얘기예요. 뭐 우리가 수출만 갖고 얘기하려고 하면 외국 수요자 우리 컨트롤 못 하잖아요. 그 얘기니까 좀 잘라서 붙여서 얘기하지 말자 이 얘기고, 소비 형태, 제가 좀 소비 형태 적어도 이 나타, 깜짝 나타난 소비 형태, 예. 다른 소비 형태가 뭔가 자금 회전을 막강히 해줄 수 있고, 그 회전을 하는 게 우리나라 자영업. 정말로 정부가 어떤 정책을 폈을 때 효과가 안 나는 나라가 되게 많아요. 근데 우리는 그 약발이 정말 잘 될 수밖에 없는 구조. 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인공파도는요. 근데 이런 효과도요. 좀 더 효과가 나려면 속도, 예, 속도, 예, 속도거든요. 근데 이 옆에 일본하고 이건 좀 비교해보면 그냥 화가 났죠. 예. 일본 기사인데요. 온라인 지급이 우편보다 늦다. 온라인 지급이 우편보다 늦대요. 제목이. 기막힌, 기가 막히네요, 진짜로. 예. 한국은, 네, 보셨죠? 예, 여기서 아시죠? 우리 처음에 지급했을 때 오월 사일 날 이백팔십삼만여 가구에 한 방에 빡. 예, 우리는 한 방에 어, 갈 수 있는 시스템이 행정력이 돼 있다.
그래서 같은 정책을 펴도 너도 나도 재난 뭐 기금 다 냈잖아요. 냈는데 효과가 전혀 달라요. 정말 한국만 다양하게 쓸 수 있는 거 불만 많다니까. 여기는 왜 못 쓰냐, 저건 왜 못 쓰냐. 그거 행복한 고민이에요, 사실은. 그게 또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요인인 걸 잘 모르신 것 같아요. 정말 살릴 수 있거든요. 인간, 인공 쓰나미예요, 이건 진짜 인공 파도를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강력한 인공 파도, 파도 만들기가 가능한 나라. 어쨌을 때 여러분이 기부한 거 소비했을 때 다 한 번에 소비하셔야 돼요. 제발 소비하십시오. 소비하셔야 됩니다. 이거 효과 팍 난 정책이고 남들은 그래 해도 정책 효과가 안 나요. 좀 볼게요. <laughs> 다른 기사를. 자, 회복적인 벌써 난다죠. 이거 오늘 기사인가? 그런 것 같은데요. 제가 십육 일이겠죠. 자, 재난지원금 첫 주말 소상공인 회복 조짐 기대감. 조금 손님이 온다는 소리죠. 예, 얼마나 좋아요. 아니, 강원도 최문순 도지사님이 제발 기부하지 말고 써라. 여기 나왔어요. 부담 없이 쓰는 게 애국이라고. 부담 없이 이 부분이거든요. 부담 없이. 부담 없이 쓰는 게 애국. 이 부분이거든요. 예. 얼마나 좋아요. 부담 없이 쓰시래요. 저게 진짜거든요. 그래서 그러면 이건 뭐냐면요. 이제 미국 기사예요. 좀 머리 아픈 기사인데요. 코로나 여파로 소기업 십만 개, 백만 개 넘을 수도 있고 좀 더 확대해서 보면 이거죠. 보이시죠? 소기업 폐업, 레스토랑 폐업률 삼 퍼센트 달한대. 삼 퍼센트. 엄청난 거죠. 근데 저기는 문화가 다르다는 거. 여러분 뉴스 보면 마트에 줄 서는 밖에 안 보시잖아요. 예, 우리하고 달라요. 다, 다른 다양한 문화예요. 비율도 낮지만. 그래서 돈을 풀어도 효과가 우리처럼 어떤 그 혜택 보는 인구 대비, 전체 국민 대비 인구 대비 숫자가 작아요. 기업들이 결론은 이제 다시 금방 대기업 위주로 유통적으로 가는 건데 한국은 다르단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 한국은 저걸 다양하게 써줬을 때 어떻게 돼요? 효과가 만점인 나라예요. 미국은 다릅니다. 그래서 미국은 저거 효과 안 날 거예요, 별로. 겨우겨우 도둑질한 거 막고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짧은 기간에 돈의 파도 만들기가 정말 좋은 나라 만들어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가 당장 회복이 빠를수록 뭔가 기회를 잡기 좋죠. 자, 그래서 이제 결론할게요. 우리의 경제체계는 국가에서 제공하는 보약의 약발, 보약이죠. 예, 제대로 효과적으로 쓸 수 있는 체계를 갖고 있습니다, 환경이. 그래서 내수시장의 중요성이 정말 커지는 상황이거든요. 다들 내수에서 커버하려 하니까 수출 교류가 끊기니까 절대 기부하지 말고 꽁돈이잖아요. 소비하세요. 그래야 우리가 좀 더 서로가 좋아져요. 소비하십시오. 그게 효과적인 나라니까. 오늘 좀 어려울려나? 뭐 어려운 얘기도 좀 풀어본다고 풀어봤습니다. 예. 좀 좋게 들으시면 감사하고요. 다음에는 다른 주제로 어, 또 찾아뵐게요. 사실은 부동산 얘기를 좀 더 하고 싶은데 요즘 경제 상황이 함부로 뭐 투자니 예니 뭐 이런 얘기 함부로 할 건 아닌 것 같아요. 많이 아시잖아요. 그래서 좀 다른 쪽으로 경제는 다 똑같은 얘기니까 이런 인문학 지식 쌓으면 어, 다음에 다른 얘기할 때 잘 알아들으실 것 같아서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오늘도 감사하고 주말 마무리 잘 하십시오. 감사합니다.